예, 안녕하십니까. 월든모빌 윤경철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예전에 저희가 런칭하고 이제 전시회는 한 두 번, 세 번째 정도 이제 오픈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듀카토 베이스로 만든 D500이라는 차량입니다. 일단 그 듀카토를 저희가 수입을 해서 국내에서 이렇게 완성차 업체에서 특장을 하는 경우는 저희가 유일하고요. 물론 수입 모델로 들어오는 경우는 있지만 저희가 국내 컨버전은 저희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듀카토의 전 라인업 중에서 가장 작은 모델이죠. 전장도 가장 짧은 4. 후반, 5m가 조금 안 되고요. 5m라 보시면 되고요. 전고는 2m 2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닝 높이까지 저희가 특장을 했을 때 한 2.25 정도 말씀을 드리는데 H1의 규격이고, 저희가 이제 5.4m 전장과 6m 전장 모델들이 순차적으로 지금 입항 예정에 있고요. 높이는 물론 H2 모델입니다. 서서 생활할 수 있는. 해서 일단 요 작은 모델은 저희가 이제 세미 캠핑카로 만들어 봤고, 독보적이죠. 국내에 요런 체급의 차량은 없습니다. 그래서 얼뜻 보기에는 뭐 이렇게 좀 스타리아나 이런 차박 버전의 차하고 좀 비교를 많이 해주시는데, 물론 감사하지만 유일한 존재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 세미 캠핑카로서 이제 차박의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기보다도 이제 캠핑카의 그런 명맥이나 스타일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화장실만 제외된 그 정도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외관을 살짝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 오다한 차량의 옵션 사양은 제법 좀 많이 좀 옵션을 넣었습니다. 국내 분 좀 옵션 사양도 선호하시고 하니 해서 휠이나 이런 full LED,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내부에 있다 보시게 되면 LCD 클러스터라던가 내비게이션, 10인치 내비게이션과 그리고 안전장치인 이런 차선 이탈 보조 장치, 핸들이 실제로 카운터를 쳐주고요. 어댑티브까지는 아니지만 1차적인 크루즈 기능, 9단 오토 자동 미션입니다. 네, 오토 미션입니다. 여성분들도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차 외관 보시면 냉장고, 이런 어닝, 저런 전자레인지 이런 것도 다 기본 사양입니다. 예, 인산철 300A 배터리와 인버터, 그리고 40리터의 청수 용량을 갖고 있습니다. 예, 샤워실이 없다 보니 물을 사용하실 부분은 요 개수대 정도인지라 40리터 정도면 충분하시다고 생각이 됩니다. 듀카토의 뒷면입니다. 물론 아시다시피 굉장히 이렇게 박시한 상단 부분도 각진 모양을 갖추고 있어서 실내 특장을 했을 때 생활 공간은 상당히 유리한 베이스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외부 샤워기를 이쪽에 장착을 했는데요. 보통 흔하게 보셨죠? <laughs> 우리 인스타에 보면은 우리 언니분들 여기 커튼 하나 쳐놓고 이렇게 인스타 감성으로 샤워도 환경이 받쳐지는 가운데서라면 가능하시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안에 청수 탱크가 위치하고 있고요. 최대 600A 또는 인디오도 하시면 뭐 900A까지도 좀 더 고려해 볼 수 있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잘한 짐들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과 배터리, 인버터들이 차량 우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갈비살을 확장을 해서 취침 형태로 만들어 놨고, 이 차에 이제 들어가서 말씀드릴 가장 핵심적인 특장점인데요. 제가 뒷면에 있는 김에 여기서 바로 실내 부분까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뭐 그냥 스타리아로 얘기할게요. <laughs> 스타리아가 독보적인 존재이고 하니, 취침을 위해서는 우리가 거실 생활을 하다가 그 거실에 있는 짐들을 치우고 정리하고 주무시기 위한 시트 이런 변환 과정이 필수 불가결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변환이 좀 필요한데, 이 차량의 특장점이라고 한다면 2열 공간, 거실 공간과 침실 공간이 아예 분리가 돼 있다 보니 물론 두 분에 한해서 한다면, 가정한다면 그냥 몸만 넘어오시면 돼요. 물론 갈비살은 이렇게 빼셔야 되겠지만 굉장히 간편한 부분이고, 가로 취침이 된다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세로 취침의 경우는 시트 변환이 필요하겠지만 가로로 놓으실 수 있기 때문에 거실 변환이 필요가 없이 바로 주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신장이 181입니다. 누워보겠습니다. 좋죠? <laughs> 제가 181인데 위아래가 무릎이나 구부리지 않고 편하게 취침이 가능하시고, 물론 좌식 상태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셔도 되고요. 자, 살짝 끊고 갈비살 한번 넣고 네. 11자 한번 가시죠. 네. 야, 알아서 잘하죠. 이렇게 추가 갈비살도 마무리를 해주시면 바로 이제 마주 소파가 되죠. 뭐 성인 6분도 앉으실 정도로 너비가 상당히 넓고 내부는 넉넉히 앉으시겠죠. 테이블은 물론 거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쪽에 탁자나 테이블 따로 두진 않았지만, 이쪽을 viewpoint로 해서 계시는 경우라면 뭐 간단한 기성품 하나 정도 여기다 올려놓으시고 차 한잔 하시면서 드실 수도 있겠죠. 네, 차량 외부 좌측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청수지 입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전 인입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있고, 그 다음에 오수탱크, 드레인 밸브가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듀카토다 보니까 유럽 감성답게 이렇게 옵션 사양도 많이 들어가 있죠. 스마트 키가 있고요. 문을 여시면 두툼한 철판, 소리부터 다르죠. <laughs> 옵션, 네, full LED.
자, 외관은 뭐 특별히 더 이상 뭐, 예. 아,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전동 접이식입니다. 사실 당연한 건데 마스터에 너무 익숙해진지라. <laughs> 이 차의 원적은 9인승 passenger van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트를 모두 탈거하고 저희 특장, 이렇게 1열 같은 경우도 swivel이 되는 시트로 모두 다 특장이 되었죠. 제작이 되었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2열 시트는 침대로 또 플랫하게 변환이 됩니다. 예, 그래서 뒤쪽에 뭐 두세 분 내지는 편하게 두 분, 자녀 포함해서 두세 분 말씀드린 거고요. 이게 많은 분들이 좀 말씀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눈으로 봤을 때는 아까 제가 누운 거 보셨다시피 성인 두 명 자겠어? 라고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 저 정도의 체구를 가진 성인이 두 명이 누워도 사실은 가능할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뒤에 두세 분, 그 다음에 앞에는 한 분, 하지만 그 이상 뭐 두 분 정도 주무신다면 플랫한 상태에서 에어 매트리스 살짝 더 보강하셔서 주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에 좀 쾌적한 취침 인원은 세 분 정도라고 말씀 통상 드리고 네 분도 가능하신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거실 같은 경우는 저희 르노 마스터 베이스의 R550 많이 지금 사랑해주고 계시는데, 그 레이아웃의 이제 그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네, 거실 형태는 R50 같은 R620이나 R50 같은 그런 통합형 구조를 그대로 살리고 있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차 내부에 기본 순정 사양 옵션이 많이 추가된 10인치 내비게이션과 9단 스피드 오토미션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플레이도 됩니다. 물론 유선이긴 하지만. 네. 그리고 이제 휴대폰 충전이라던가 이런 편의 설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이쪽 냉장고부터 살짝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는 이제 용량은 뭐 그리 크진 않습니다. 이게 간단한 여행을 위한 차니까 이렇게 양문형이에요. 실내 생활할 때는 이쪽 여는 게 편하실 거고, 바깥쪽에 계실 때는 이렇게 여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예, 양문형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한 45리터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상판 익스텐션 있고, 각 컨트롤러 이제 이렇게 직관적인 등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고 적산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시는 개수대가 있죠. 예. 그리고 천장 상단 쪽을 보시면 이 벤트, 차량 기본 벤트를 그대로 살려놨습니다. 이게 9인승 승합의 베이스 차량이다 보니 이 마감재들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더 순정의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면서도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대로 살려놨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전에 혹시 다른 보셨던 그 1호차 저희 블랙 컬러의 차량과 조금 다른 부분이 처음부터 이제 렌트카 버전으로 제작된 차가 이제 블랙 컬러 1호차라고 한다면 이 차는 이제 개인 판매 차량의 기준으로 좀 만들어 본 차인데요. 이런 가구, 예, 목공들이 좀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와 이런 개인 수납장들을 더 마련을 해놨습니다. 예.
이 차는 이제 저희가 세미 캠핑카로 제작이 되면서 뭐 모든 걸 다 가져가긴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차는 이제 좀 본격적인 캠핑보다도 아무래도 이제 데일리 카로 쓰시면서 이제 출장이 좀 있으신 분들은 지방 업무차 이렇게 좀 숙소도 같이 좀 마련이 해결이 되고, 그다음에 레저 스포츠도 말할 것도 없이 더 좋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 대한 니즈가 크신 분들은 전고가 저희가 최상단이 2.25 정도 되니 2.3 주차장부터는 진입이 가능하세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내 생활은 아무래도 약간은 좀 이렇게 좀 살짝 겸손하게 이렇게 안에서 생활하실 필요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만큼 또 지하 주차장에 대한 진입도 장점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상부장에 이런 그 라운드져 있는 알값들은 월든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라운드 마감들도 보시면은 와, 월든이 만든 목공이구나 하는 게 그대로 느껴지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요. 예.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23년형 르노 마스터에다가도 이제 최근 들어 23년형에 적용을 하고 있는, 시작을 했는데요. 이렇게 에어 벤트를 그 무시동 히터 토출구를 좀 파손의 우려를 좀 덜하게끔 목공 자체를 이렇게 CNC로 이렇게 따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활하실 때 걸림이 없이 좀 더 좋으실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차박 세미 캠핑카 생활을 할 때 이렇게 개방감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차의 순정 글라스를 그대로 살렸고요. 보시면 이렇게 프라이버시도 함께 가져갈 수 있는 차양이 완벽하게 되는 암막 커튼까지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글라스로 되어 있다 보니 개방감이 좋고, 이런 플래시 글라스는 아시다시피 이렇게 여시는 방식은 이렇게 순정 글라스를 그대로 살렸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많은 부분들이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 이제 많이들 우려하시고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겨울철 난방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아시다시피 에바스페커 이 D3는 효율이 상당히 높아요. 예, 오히려 우리가 이 열량을 다 쓰질 못할 정도로 덥습니다. 그래서 난방에 대한 우려는 사실 이 공간도 그렇게 우리 마스터에다가도 에바스페커 D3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 공간을 데우기에는 충분하고요. 여기서 나오는 열풍, 온풍이 한겨울에 이렇게 차가 꽁꽁 얼어 있다라고 할지라도 제 경험상 한 10분 이후부터는 이 찬기가 다 가셔질 정도로 굉장히 열량이 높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이제 바닥 난방은 저희가 요 정도 그 바닥 면적에서는 사용성보다도 정비성에 대한 리스크가 더 많다고 보여져서 구태여 사용을 하진 않습니다. 예. 물론 저희가 이제 S770 같은 그런 좀 바닥 면적이 넓은 차에다가는 바닥 난방을 적용을 할 예정에 있고요. 지금 제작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난방에 대한 우려는 생각보다 안 하셔도 좋을 만큼 충분히 따뜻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여름철 냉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개인 구매 버전으로 하시더라도 옵션 사양입니다. 네, 하실 경우는 벽걸이 무시동 에어컨이 장착이 될 거예요. 예, 그렇게 선택을 하셔도 좋고, 요즘 워낙 그 차박용 그 에어컨들이 잘 나와요. 포터블 에어컨이 잘 나오기 때문에 지금 요 차 같은 경우 이쪽 살짝 봐주시면은, 예, 지금 스탠드형 휴대용 에어컨을 요 차에다가 요 차는 지금 렌트카로 지금 실제 운용을 하는 차거든요. 제가 렌트에 대한 부분도 한번 나가서 그 우리 저희 용인 업체에 대한 설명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아래 테이블 아래 부분에다가 스탠드형 에어컨을 놓고 밖으로 이렇게 ventilation 할 수 있는 요런 마감재를 직접 다이하셔도 좋고 해서 창문에다 끼워 가지고 뜨거운 공기 밖으로 토출시키고 휴대용 에어컨만 쓰셔도 이 정도 공간을 냉각시키기에는 아주 정말 혹서기가 아닌 이상은 웬만큼 다 커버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듀카토 D500에 대한 소개를 전반적으로 드렸습니다. 나는 이제 캠핑을 좀 하고 싶고 여행을 다니고 싶은데 주말에만 쓰기보다도 데일리 카로 좀 함께 운용을 하고 싶다. 그리고 지하에 넣는 니즈가 크다. 그리고 좀 이렇게 좀 남들과 좀 차별화된, 예, 그런 좀 럭셔리한 좀 캠핑카를 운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일단은 그 듀카토가 갖고 있는 그런 좀 이런 희소성, 예, 그리고 실제 이 차가 지금 국내에 12대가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 2대를 저희가 지금 이 차까지, 이거 2호차인데 제작을 했고, 남은 10대가 남아 있습니다. 예, 그 10대의 주인공이 되어 보시고요. 자, 그래서 이 차를 구매 버전으로 이해하신다면 실제 보시는 모습과 동일하고요. 배터리는 300A 인산철, 그리고 2kW 인버터, 그리고 청수탱크는 40m 하고, 위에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하 대비로 만들다 보니 기본 사양으로 올라가 있지 않지만 원하신다면 올려드릴 수가 있고요. 물론 CIGS 타입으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시동 에어컨 장착 가능하시고, 배터리 같은 경우도 기본 300이지만 600A까지는 편하게 올리실 수 있고, 900A는 아마 이 목공 설비들이 조금 변화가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100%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 어떻게든 만들어 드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 900A까지 쓰실 만한 그런 타입의 성향의 차량은 아니니 600 정도만 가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저희가 전시차로 제작을 하면서 실제 렌트로 운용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인에 있는 AG 오토모빌에 가시면 일단 전화로 예약 문의를 좀 주시고요. 이쪽에서 입출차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구매를 고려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먼저 렌트로 한번 운용해 보시고 사용해 보시고 선택을 하셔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월든에서 만든 듀카토 베이스의 D500 차량 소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저희 월든모빌 대표 번호죠. 1544-6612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